이 시대에 수많은 절망하는 사람들이 희망을 갖고 살아나는 역사가 있기를 바라면서 이 축제를 갖게 됐습니다. 이 축제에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, 축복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. 할렐루야.
사업에 실패를 하고 정말 모든 걸 다 잃었다고 생각할 때 막상 여기에 와보니 또 노숙인들의 그 슬픔들을 바라보고 모든 걸 다 잃었다고 생각했는데 저에게 너무나 가진 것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그분들하고 그 모든 얘기들을 함께 나누면서 저에게 너무나 기쁨이었고 이 축제를 위해서 저희들 함께하는 이 시간들이 너무나 즐겁고 내 인생에 이런 기쁨이 어려운 이들과 함께 함으로 해피합니다.
그래서 새아버지가 저를 그렇게 죽이려고 여러 번 했고 술 먹고 들어오면 때리고 밟고 막 누명도 씌우고 그런 환경에서 자랐어요. 이발소를 한 20년 했었어요. 형제님들 이발 봉사를 해드리고 있어요. 막 음악만 나오면 좋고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, 제가.
저는 갈 데도 없고 차비도 없고 잠자리도 없고 방 배치를 해준 거예요. 이 합창단은 다 좋았고요. 또 노래도 다 좋았습니다.
제가 시설에 오기 전에는 일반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가 게임을 좀 즐겨 하다가 직장도 잃게 되고 친구들도 잃게 되고 모든 걸 다 잃어서 삶의 의욕을 다 잃어버렸을 때 이 광야교회 생활하면서 살고자 하는 의욕을 찾았습니다.
죽으려고 한강에 빠졌는데 어르신이 내보고 죽을 용기가 있으면 한번 살아봐라. 검사님도 있고 뭐 성도님끼리 막 이래가지고 모여가지고 이래 합창하고 뭐 이러고 그게 좋은 거지. 뭐 다른 게 있습니까?
저 한식, 영식, 중식 다 할 줄 알거든요. 제 집사람이 병으로 죽었거든요. 그리고 친한 친구가 자살했거든요. 저 술을 박스째로 마셨어요. 그 선율이 나도 모르게 메아리 쳤다. 아, 잘 되겠지. 그런 포부를 가지고 있거든요.
부평역전에 그 아저씨들 틈에 끼어서 같이 잤었고, 목사님이 저를 보자마자 청년 노숙하지 말고 자활할 수 있게 해줄게. 그리고 교회를 왔어요. 사모님이 간호조무사 공부해보라고 두 번 세 번을 권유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렵게 어렵게 자격증 취득까지 했는데 그거 취업 준비하고 있어요. 할 수 있다면 해외에 나가서 큰 무대에 한번 서보고 싶어요.
극단적으로 사는 게 힘들어가지고 목숨을 끊으려고 했는데 난간 5층에서 뛰어내렸는데 허리를 다치고 탈창이 생겼습니다. 남자 여자 합창 불러가지고 서로 단합이 잘 된 것 같고 해피합니다.
학교 폭행도 당하고 따돌림 당하고 조금 힘들었습니다. 이곳에 도움을 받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너무 행복합니다. 저는요 지금까지 비행기를 한 번도 타본 적이 없거든요. 이번 기회에 잘 돼가지고 비행기 좀 타봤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광야드리머콰이어 화이팅! 사랑합니다.
광야드리머콰이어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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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